안녕하십니까, 김승우입니다. 저는 판도라를 통해서 김학용 의원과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느낀 점은 항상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언제나 대화와 타협이 가능한 말이 통하는 사람입니다. 말이 통하는 사람. 언제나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소통할 수 있는 김학용 의원에게 여러분의 안성을 위해서 그의 열정과 능력을 다시 한번 쏟아부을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김학용 의원, 화이팅!
안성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주위에서 연주를 여러 번 했던 지휘자 함신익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김학용 의원에 관해서입니다. 김학용 의원은 겉보다 속이 더 sweet한 사람입니다. 파인애플 같죠? 겉에는 약간 단단하고 좀 투박하고 조금 우리보다 더 센 것 같은 느낌이지만 벗기면 벗길수록 안에서 주스가 나오고 아주 단맛이 나고 또 때로는 눈물까지 흘리게 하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입니다. 안성에서 큰 일꾼을 키워내는데 여러모로 고생을 하셨지만 이제 김학용 의원은 더 큰 물에서 더 큰 인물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저 같으면 안성 시민이라면 반드시 김학용 의원을 한국의 최고의 정치인으로 키워낼 수 있도록 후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학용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경제 원장입니다. 안성에는 안성 맞춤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학용 맞춤이 있습니다. 이번 총선은 정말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김학용 의원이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안성이 도와주시고 저 이경제도 도우러 가겠습니다. 김학용 의원 당선 화이팅!